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탄력과 노화 방지의 핵심 성분 콜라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 전체 단백질의 약 30%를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단백질인데요. 피부뿐 아니라 관절, 뼈, 혈관, 근육, 인대까지 우리 몸 구석구석에 꼭 필요한 구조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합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으로 보충하는 것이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콜라겐이 가장 많은 음식 7가지를 100g당 함량 기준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1위. 돼지 껍데기. 100g당 약 3만 mg이 들어있습니다. 콜라겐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압도적인 함량을 자랑합니다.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며 젤라틴 형태의 콜라겐이 풍부해 체내 흡수율도 높습니다. 단 지방이 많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2위. 닭발. 100g당 약 23,000mg이 들어있습니다. 닭발은 콜라겐 덩어리로 불릴 정도로 농도가 진합니다. 특히 피부 재생에 필요한 콜라겐 타입 1과 3가 풍부하죠. 피부 탄력, 관절 건강, 손톱과 머릿결 개선에도 탁월합니다. 3위. 소힘줄. 100g당 약 19,000mg이 들어있습니다. 소힘줄은 질긴 식감 때문에 평소 잘 먹지 않지만 콜라겐 함량이 높고 칼슘 결합 조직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릎 관절이나 연골 건강에 좋기 때문에 중장년층에게 추천드립니다. 4위. 생선 껍질, 특히 연어 껍질. 100g당 약 16,000mg이 들어있습니다. 생선 껍질에는 해양 콜라겐이 풍부한데요. 이 해양 콜라겐은 분자 크기가 작아 체내 흡수율이 1.5배 이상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5위. 오리 껍질. 100g당 약 13,000mg이 들어있습니다. 오리고기는 지방이 많지만 껍질에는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피부 보습과 탄력 유지뿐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6위. 젤라틴. 100g당 약 9,000mg이 들어있습니다. 젤라틴은 콜라겐을 열로 분해한 형태로 체내 흡수가 빠릅니다. 푸딩, 젤리, 곰탕 등에 많이 들어있죠. 피부와 모발의 탄력 개선, 손톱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7위. 사골국. 100g당 약 5,000mg이 들어있습니다. 긴 시간 고아낸 사골국은 콜라겐뿐 아니라 칼슘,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관절과 연골에 영양을 공급해주며 노화로 인한 뼈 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정리하자면 콜라겐은 단순히 피부 미용만이 아니라 전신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핵심 단백질입니다.
돼지 껍데기, 닭발, 소힘줄, 생선 껍질처럼 동물성 식품을 통해 보충하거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젤라틴이나 해양 콜라겐 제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콜라겐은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할 때 합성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귤, 키위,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꾸준한 음식 관리와 함께하면 피부는 물론 관절과 뼈 건강까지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